안녕하세요. 주식애소리의 애소리입니다. 네, 새로운 한 주가 시작이 됐고요. 아이지넷과 피아이이의 경쟁률 라이브를 현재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삼성증권이 1일차에는 밤 10시까지 청약을 받기 때문에 라이브는 열어둔 상태예요. 우선 아이지넷과 피아이이의 1일차 마감 현황을 체크해보고 2일차 예상해보려고 하거든요. LG CNS와의 기대 수익 비교를 위해서. 네, 근데 피아이이는 오후 4시 기준 데이터로 작성됐다는 것을 먼저 알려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자, 그럼 1일차 청약 건수와 균등 수량부터 확인을 해보죠. 아이지넷에는 30,911건이 참여했고요. 피아이이에는 28,530건이 참여했습니다. 생각보다는 1일차부터 참여 건수가 조금 들어오긴 했어요. 그리고 증거금은 아이지넷에 121억 원, 피아이이에는 89억 원. 아무래도 대역급인 이 LG CNS와 겹치다 보니까 균등 위주의 참여도를 주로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최근의 종목들하고 비교해서 보시면 1일차의 건수는 파인메딕스보다는 조금 많고 삼양엔씨캠보다는 적은 그 사이에 위치한 정도다라고 확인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보시면 아이지넷과 삼양엔씨캠 건수는 큰 차이가 없는데 증거금에서는 3배 이상 차이가 벌어지고 있죠. 그래서 아이지넷도 확실히 균등 위주의 참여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네, 그럼 1일차 데이터 참고해서 2일차 건수부터 예상해 보도록 하죠. 아이지넷에는 2일차에 15만 4천 건, 피아이에는 14만 2천 건 정도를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1일차 대비해서 2일차에 한 5배 늘어난다라고 잡은 수치예요. 그럼 아이지넷은 균등이 1.62주, 피아이는 3.17주, 요 정도가 될 것 같아요. 증거금은 아이지넷에 0.45조 원, 피아이에는 0.46조 원. 둘 다 증거금 규모가 왠지 좀 비슷하게 끝날 것 같고요. 이때 아이지넷의 비례 경쟁률은 514.29대 1, 피아이의 비례 경쟁률은 408.89대 1 정도로 계산됩니다. 피아이의 배정 물량이 조금 더 많기 때문에 경쟁률 자체는 낮아질 수가 있는 거고요. 근데 예상과 크게 차이가 있을 수 있으니까 2일차의 경쟁률 라이브에서 확인 꼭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럼 예상 경쟁률을 기반으로 아이지넷 그리고 피아이이, LG CNS 기대 수익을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아이의 일반 등급 한도인 5,500만 원을 기준으로 계산을 해봤습니다. 아이지넷은 비슷한 금액으로 16,000주까지 청약 가능하고요. 피아이는 22,000주, LG CNS는 1,800주 청약 가능합니다. 이때 제 예상 경쟁률 하에서는요. 아이지넷이 31주, 피아이는 비례 54주, LG CNS는 5주 가능하거든요. 참고로 LG CNS는 1일차를 조금 살펴보기는 해야겠지만 제가 영상 조회수만으로 느낀 바로는 예전에 막 HD 현대마린솔루션 때만큼 관심이 높진 않은 것 같아요. 그래서 증거금을 제가 28조 원 정도를 예상을 했었는데 조금 낮춰서 25조 원 기준으로 계산한 수치입니다.
네, 그러면요. 같은 기대 수익률일 때 기대 수익금은 보시는 표와 같습니다. LG CNS의 기대 수익이 가장 높기는 해요. 근데 아주 크게 차이가 나진 않거든요. 그래서 혹시나 아이지넷과 피아이이 얘들이 막 50%를 넘어서 더블 근처까지 올라준다면 LG CNS보다 훨씬 또 나은 선택이 될 수도 있습니다. 다만 그럴 가능성을 보기에는 메리트가 크지 않은 두 종목이고 또 동시상장이기까지 한 상태라 우선은 좀 안전하게 LG CNS의 비례자금을 투입하는 게 무난할 듯 합니다. 우선 청약 단위에 맞춰서 LG CNS 증거금을 계산을 좀 해보시고요. 자투리 자금이 좀 남게 된다면 그 자금으로 피아이나 아이지넷에 도전은 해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내일 아이지넷과 피아이이 2일차 경쟁률 추이를 반영해보면서 바로바로 기대 수익도 수정을 해볼 거고요. 또 여러 가지 의견 나누면서 최종 청약하시면 좋겠습니다. 그럼 내일 라이브에서 뵐게요. 감사합니다. 안녕.